BICTOOL의 드릴 연마기 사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드릴을 팔 밀리미터짜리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팔 밀리미터 요 collet을 뽑으셔가지고 이제 먼저 끼우십니다. 끼우실 때는 뾰족한 부분 위로 가게 아래로 끼우시고요. 홀더에 장착을 합니다. 이렇게 요 순서 잘 외우셔야 됩니다. 예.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약간 유격이 있어야 됩니다. 살짝 좀 살짝 하신 다음에 이제 여기에 조정대입니다. 세팅구 여기다가 홈에 맞춰서 끼우실 때 무조건 오른쪽, 그 다음에 드릴도 잡고 오른쪽 돌리셔야 됩니다. 오른쪽, 오른쪽, 그 다음에 쪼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시면 세팅이 끝납니다. 다시 뽑으셔서 이제 전원을 켜시고, 그 전에 요 위에 부분은 선단부, 날 윗부분이죠. 선단부 연마하는 곳입니다. 그리고 이 앞쪽 부분은 이제 신잉부 연마를 하는 곳입니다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끼우실 때는 홈이 있거든요. 홈에 맞춰서 끼우시면 됩니다. 지금 갈리고 있죠? 조용할 때까지 가시면 됩니다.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. 이제 뒤집으셔야 됩니다. 자, 뒤집고 부드럽게 돌리시면 돼요. 세게 말고 부드럽게. 자, 한 십오 초가 걸렸습니다. 위에 선단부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연마가 됐고요. 그 다음에 이쪽 신잉부를 연마를 해보겠습니다. 원래는 똑같습니다. 이제 구멍에 맞춰서 끼우시면 되거든요. 네. 또 뒤집으셔가지고 원래는 앞에서 하셔야 돼요. 예. 제가 보여드리려고. 이제 이러면 연마가 끝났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제 날, 이 센터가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. 한번 보십시오. 예. 나중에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상당히 간단하죠? 한 삼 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. 이상입니다.